안녕하세요, 시리입니다. 오랜만에 집에서 <laughs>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다른 것 때문에 집에서 카메라를 켠 게 아니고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, 은성사에서 새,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구정이잖아요. 구정 새해 선물로 지금 제품을 하나 보내주셨어요. 뭐 저뿐만, 저만 받는 게 아니라 유포, 저희 은성사 유튜버님들 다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일단은 제품 내용 좀 궁금해서 함께 보려고 지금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뭐가, 뭐를 보냈는지 같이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. 어, 제가 그 통화, 은성사 사장님이랑 통화할 때까지만 해도 뭘 보낸다고 하긴 했는데, 아, 조만간에, 어, 구정 선물로 뭘 보내드릴 겁니다. 잘 사용하십시오 어, 라고 하더라고요. 뭐 집에 놔둬도 된다고 하고, 뭐 보관해도 되고 제가 써도 된다고 하는데, 뭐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. 뜯어 보겠습니다. 잠깐 지나가는 말로 들리는 건 낚싯대라고 하는데 일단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이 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. <laughs> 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얘는 열고, 아, 역시 낚싯대네요. 낚싯대고요. 어, 요거는 음, 지금 앞에 보니까 명파진이라 써 있거든요. 음, 명파진, 명파진 에스이 스페셜 에디션으로 해가지고 출시를 한다고 제가 작년에 들은 얘기입니다. 근데 그 상품인 것 같아요. 그 상품인 것 같고, 제가 잘 포장지를 잘 못 뜯어요. <laughs> 제가 막 뜯어서 죄송합니다. 와, 음. 보이시나요? 와, 기가 막히다. 케이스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죠? 어, 케이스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, 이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집이 있죠? 아, 이렇게 하면 이건 뭐 제가 보기에는 <laughs> 이건 쓰라는 게 아니라 집에다 이렇게 놓고 장식용으로 놓으라는 그런 느낌인데요. <laughs> 보면 지금 디에이치씨 명파진 에스이라 써있, 여기 보시면 에스이라 써있죠? 스페셜 에디션, 아, 여기 밑에 써있네요. 스페셜 에디션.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이게 올해 출시될 건데, 뭐 봄에 출시될지 여름에 출시될지 가을에 출시될지 정확한 일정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올해 출시 내용으로 제가 그 본사 담당자님이랑 통화하면서 들은 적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그거를 스페셜 에디션으로 지금 보낸 것 같은데, 어, 뭐 제가 저 자세한 내용은 모르는데, 요거 아마 한정 수량으로 지금 출-, 저희 그러니까 유튜버님들 다 주고요. 그 은성사 유튜버님한테 다 하나씩 선물로 간 걸로 알고 있고요. 나머지 이게 일정 수량 이렇게 보면 삼이삼육이잖아요. 여기 삼이삼육, 삼이삼육 요거 한정 수량을 해서 그 은성 대리점 쪽에 몇 점을 푼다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어요. 이게 뭐 출시가 언제부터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출시가 제, 제 영상 올라가면 아마 출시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아마 이건 뭐 자세한 내용은 각 대리점이나 은성사 대리점이나 본사에 문의하시면 바로 안내 받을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요건 출시 전인데 한정판으로 일정 수량만 이렇게 선물 세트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선물 세트로 뭐 구정 선물 세트로 나온 것 같은데, 하, 일단 비싸잖아요, 명파진이면. <laughs> 명사, 명파진이 비싼데 명파진 스페셜 에디션이니까 뭐 가격은 더 비쌀지는 모르겠는데, 가격 같은 것도 아마 저도 이제 이거 지금 뜯고 한번 찾아봐야 되겠지만, 가격 같은 것도 그 본사 홈페이지나 그 각 대리점한테 한번 전화를 해서 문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뜯기가 너무 아까운데, 지금 오늘 낚싯대라는 건 약간 알고 있었는데 이게 명파진 이게 케이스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뜯기가 뭐한데 뜯어 잠깐 보여드릴까요? 아, 마음 같아서는 저도 이렇게 놔두고 그냥 집에서 보관하고 싶긴 한데, 일단 시청자님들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 보여드리고 다시 넣어서 보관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쓰기에는 정말 너무 고급대예요. 전면부랑 뒤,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체 전면부는 이런 식으로 어, 이런 식으로 써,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전면. 뒷면에는 낚싯대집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삼이삼육 낚싯대집이 들어가 있고, 이 가운데 그 지금 하나 이거 저거는 보증카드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뭔지 그 뭔지 볼 거고, 뒤에는 이런 식으로 어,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속 내용물 한번 볼게요. 내용물 다 오픈을 했고요. 낚싯대부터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낚싯대 같은 경우는 요 앞에부터, 와, 디자인이 미쳤습니다. 디자인이. 어, 디자인이 이렇게 돼 있고, 쭉 내다보면 예, 이렇게 되고, 앞에 디에이치씨 명파진 에스이 special edition 삼이칸, 그리고 또 문양 들어가 있고, 어, 뒤에는 이렇게 그립은 이런 식으로 이런 디자인으로 돼 있고요. 한번 요거 앞에 볼게요. 이 마개도 자체도 일반 되게 고급스럽게 나왔어요. 보시면 일반 그 고무 제품이 아니라 여기다가 어, 은성사 로고 들어가 있고요. 되게 고급스럽게 나왔죠. 마개도 고급스럽게 나왔고, 일 번만, 일 번 앞절만 빼볼게요. 앞절만 한번 어떻게 생겼나 볼게요. 어, 일 번 대, 일 번 대. 어, 일 번 대 뭐 꼭 무광택 같아요. 무광 되게 부드럽게 돼 있는데 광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코팅이 입혀져 있습니다. 보면 코팅이 입혀져 있고 무게감이 되게 가벼워요. 일단 여기까지는 다 무광택이네요.
어, 뭐, 뭐, 어, 여기서부터는 일, 이, 삼 번까지는 일 번, 이 번, 삼 번까지는 이게 없었는데 사 번부터는 이렇게 금색으로 디에이치씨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어, 네. 사 번도 이렇게 디에이치씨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. 근데 무게감은 일단 엄청 가벼워요. 음, 무게감은 엄청 가볍고요. 정확한 스펙은 저도 나오는 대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낚싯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한 뒷마개도 한번 열어볼까요? 뒷마개도 뒷마개도 지금 어? 뭐야? 뒷마개도 오, 나사산이 틀리네요. 나사산이 좀 틀린 것 같은데, 어, 지금, 음, 뒷마개도 되게 단단해 보여요. 지금 뭐 이게 지금 뭐 특수 처리된 것 같은데, 뭐 자세한 뭐 스펙이 나오면 정확하게 정식 출시가 되면 정확하게 한번 제가 리뷰 다시 한번 담아 드리겠습니다. 담아 드릴 거고요. 어, 낚싯대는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낚시집 같은 경우는 어, 일단 제가 수양플렉스나 지금 최근에 나온 제품들이 있잖아요. 어, 대물조선범이랑 뭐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차이가 또 다른 게 느껴지는 게, 여기 뭐 가죽 질이 좀 달라요. 가죽이 되게 지금 고급스러운 가죽이거든요. 가죽이 좀 다르고, 안에 한번 볼까요? 안에 한번 열어보면 이 안에는 음, 음, 안에는 뭐 은성사 뭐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이 안에는 수양플렉스나 어, 대물조선범 최근에 출시된 제품이잖아요. 어, 대물조선범이 최근에 출시된 제품인데 뭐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수양플렉스는 이 폭이 좁습니다. 대물조선범 이십오 년에 출시된 제품들은 이게 다 넓게 나오잖아요. 넓게 나오는데 똑같이 넓게 나왔고, 안에 구조는 거의 같습니다. 안에 구조는 같은데 이 재질 겉에, 겉에 이 가죽이 좀 달라졌다는 거, 되게 고급스러운 가죽입니다. 그게 좀 달라 보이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제일 궁금한 건 요건데, 어, 다른 거 출시할 때는 보증카드가 그냥 보증카드만 들어있었는데, 제가 보기에는 보증카드 같아요. 보증카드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뒤에 보니까 또 삼이삼육 이렇게 적혀 있는데 삼이삼육 적혀 있죠. 아마 이게 선물용으로 나온 거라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보면 뒤에 삼이, 삼이삼육 적혀 있죠. 뜯어보겠습니다. 뭐야, 대체 뭘까? 아, 요거 <laughs> 은성 보증카드네요. 은성 보증카드. 어, 역시 제 예상을 벗어나지 않습니다. <laughs> 은성사 보증카드고요. 근데 이게 하나가 더 있거든요. <laughs> 두 개네요, 얘는. 원래 다른 제품들은 은성사 보증카드가 하나씩 들어있는데 보증카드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보증카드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어, 요거는 은성 낚싯대 사용 설명서, 사용 설명서고요. 설명서 하나 들어가 있고, 아, 여기 나와 있네. 뭐 대략적인 설명 나와 있네요. 보시면, 어, 여기 보시면 디에이치씨 명파 에스이 써 있고요. 이 안에 보면 대략적인 내용 들어, 들어있네요. 디에이치씨 명파진 에스이, 그러니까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거고요. 자, 간략한 내용이 있는데 요거 아마 홈페이지에 다 잘 나와 있을 겁니다. 한번 홈페이지 참조 꼭 부탁드릴게요. 여기 잘 나와 있고요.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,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스티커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. 스티커. <laughs> 요거는 아마 계측자에다 붙이면 괜찮을 겁니다. 지금 은성사 로고거든요. 계측자에 붙이는 걸 제일 추천드립니다. 계측자에 붙이는 게 제일 나을 겁니다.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다 돼 있는 것 같아요. 구성품은 이렇게 다 돼 있는 것 같고, 언박싱 다 마쳤고요. 어, 언박싱 한 걸 다시 포장을 했습니다. <laughs> 보시는 것처럼 다시 포장을 했는데, 아, 이게 지금 너무 제품이 좋고 고가라서 제가 필드에서 쓰기에는 약간 너무 지금 사치인 것 같기도 하고, 너무 일단 너무 선물, 너무 케이스도 이쁘고 너무 이쁘잖아요. 어, 일단은 저도 한번 좀 보관을 하다가요, 뭐 필드에서 사용할 계기가 되면 필드에서 사용을 해보고 나서 뭐 피드백을 드리든가, 아마 그래도 이게 제가 갖고 있어서 그냥 소장을 하다 소장 할 건데, 만약에 정식 출시가 되면 아마 제가 필드에서 사용하지 않을까. 뭐 이 두 대만 갖고 나가서 정식 출시되면 테스트 해보고, 어차피 뭐 시청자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. 뭐 상세 써봐야지 이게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있잖아요. 뭐, 뭐, 뭐 상세 설명이 어떻고 어떻고 다 필요 없습니다. 일단 필드에 가서 직접 써보고 시청자님한테 알려드리는 게 제일 정확한 거기 때문에, 일단은 뭐 이게 정식 출시되기 전까지는 일단 집에서 갖고 있다가 <laughs> 이 제품이 출시가 되면 한번 필드에서 사용해보고 후기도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요거 지금, 어, 은성사에서 최고 스펙의 낚싯대인데, 요거 선물로 보내주신 은성사 대표님 먼저 감사드리고요. 지금 이 영상이 아마 이월 일일날 업로드 될 건데, 아마 그 설이 오려면 한 이, 삼 주 좀 더 있어야 될 거예요. 이, 삼 주, 한 십오 일이나 십육 일 더 있어야, 어, 설 명절이 올 건데, 미리 시청해주신 시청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시 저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뭐 낚시하는 영상이 아니었지만 요즘 조과가 안 좋잖아요. 조만간에 큰 걸 잡지 않을까 <laughs> 제 생각입니다. 어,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감하겠습니다. 아, 기분 좋다. <laughs>